지금 어때 yeah? 여기 올래 yeah.
방송 켜진 건가? 켜졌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어디냐고요? 지금 편의점 앞입니다. 제가 맨날 오는 편의점 앞입니다. 사장님이랑도 친하고 그래요. 안녕하세요. 뭐 드세요? 아, 저 육포 먹고 있습니다. 네.
내려오라 하셔서 바로 왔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 제가 좀.
안녕하세요.
<laughs> 뭐 마실래? 자, 얼굴 괜찮은지 확인해.
마스크 벗고.
아, 얼굴 괜찮아?
그럼요.
하나, 둘, 셋. 아, 하나, 둘, 셋.
그냥 아이폰.
스쿼트. 스쿼트.
왜요?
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?
네?
뭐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러니까 썸네일이 아니라 그냥 아, 유튜브 각, 네.
썸네일이요? 유튜브 각이요?
있는 거예요?
지금요? 아니, 없어요.
없어요?
<laughs> 네.
네, 그럼 다행이죠.
네.
새벽 쪽에 와요. 그럼 내가 재석이 형 데리고 올게.
조심 들어가요, 진짜. 좋다 하면 채팅 남겨요. 알겠죠? <laughs>
그죠,
방송 중인데.
근데 친구는 너무 끝. 끝.
끝?
끝.
뭐가 끝이라는.
아, 그냥 혼자 즐겨 그냥.
그게 안 돼요.
그렇지 않아요?
그러면 제가 지금 자리를 정리해서 갈게요, 그러면.
Okay, you go. Go yourself. Go.
야.
Go.
Go?
Go.
오케이, 오케이.
Go. This is my place. Go.
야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갈게요.
다 끝난 거예요? 심란해.
아, 심란하죠,
왜요?
사람들이
예?
당연히.
주변 사람들이 막 떠들고 그래서 여기저기 사람들이 방송하니까 방해하니까 그래서 그래.
아, 사람들이 방해하시니까. 아, 네. 오늘 좀 그렇네요. 오늘따라.
저기 밑에 과일집 여사장도 와서 계속 얘기하고 막.
예. 아, 그래도 사장님 잘 챙겨주셔가지고 저는 뭐 편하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냈지 뭐.
집 들어가기 전에 버스 정류장에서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마무리 인사하고 집에 들어갈게요. 아이고. 오빠 마지막으로 다이너마이트 쳐주세요. <laughs> 버스 정류장에서 추는 거 보여줘? 틱톡 감성 아니야 이거? <laughs> 제가 야, 네. 너무 빨리 좋아한데. 지금 사람 아무도 안 계십니다. 틱톡 감성 갈게요.
이 노래 이제 듣고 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코 좀만 내릴게. 간다, 진짜로. 안녕히 주무세요. 할 말 있으면 여기 오픈챗 들어오면 됩니다.